고등은 자의 아 조선의 독립국임과 조선인의 자주민임을 선언하노라. 조선 건국 사천이백오십이 년 삼월 일일 대한독립 만세!
내 나라 내 땅에서 만세를 부른 것이 왜 죄가 되는가? 어째서 외놈들이 내 민족을 죽이느냐 이 말이다.
입이 있어도 말할 수 없고 귀가 있어도 들을 수 없고 눈이 있어도 볼 수 없는 이 지옥 같은 삶을 원할 따름이다.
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! 내가 눈이 멀었지 마음까지 뭔지 아느냐? 내 나라에서 싹 물러가라! 우리에게 자유는 하늘이 내려준 것이다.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다.
관순아, 끝까지 버텨야 한다. 조선이 해방되는 그날까지.